안녕하세요, 배터리 시험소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사항으로 음, 방전된 납배터리를 파워뱅크로 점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뭐 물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한번 찍어 볼게요. 자, 테스트를 위해서 기존에 이제 인산철은 빼고요. 지금 좀 작은 사이즈밖에 못 구해서 육십팔 암페어짜리 납배터리를 장착을 해놨습니다. 지금 히터로 육백 와트 정도 방전을 시키고 있고요. 오, 납배터리가 너무 작은 거라서 방전이 금방 될 것 같죠? 벌써 십이 점 사 볼트까지 떨어졌고요. 저희가 지금 두 개를 키면은 좀 무리가 될 것 같아서 하나만 켜서 지금 육백 와트 전기만 지금 빼고 있죠. 차 라이트를 켜니까 지금 한 십육 암페어 정도 방전이 되고 있고요. 이 상태로 방전을 시킬게요. 지금 칠 볼트까지 전압이 빠졌고요. 이제는 뭐 사십 퍼센트 정도인데, 음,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쓴다고 봐야겠네요. 납은. 음, 한번 시-, 뭐 당연히 안 걸리겠지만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전혀 미동이 없죠? 아예. 음, 이게 이 정도면 이제 아예 이제 반응이 없는 거 보면 이 정도 완전 방전 상태라고 보고요. 일단 키 온을 해도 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죠? 네, 이 상태에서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육 볼트 정도인데요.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아예 이제 차가 반응이 없습니다. 뭐 키 온을 해도 아무것도 들어오지도 않고 딱 요 상태가 됐을 때 전혀 이제, 이제 파워뱅크를 가지고 요 인산철 배, 아니, 납 배터리를 이제 살릴 수 있는 점프죠. 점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보통 파워뱅크를 보시면 여기 이제 주행 충전 단자가 있으시고 그 위쪽에 보시면 아웃풋이 있으실 거예요, 있을 거예요. 평소에는 이 배선을 여기 주행 충전에 이제 꽂고 다니시겠지만 이렇게 이러면은 이제 주행 충전은 이제 파워뱅크 쪽으로 전기를 받기만 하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정해진 뭐 삼십 암페어라든지 육십 암페어로 충전이 들어가는 역할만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시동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보내주지를 못해요. 그때 이제 편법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여기 아웃풋 단자가 있으실 거예요. 파워뱅크에. 이 아웃풋 단자는 이제 주행 충전기를 통하지 않고 바로 이제 배터리하고 연결이 되는 단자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 주행 충전, 그러니까 시동 배터리하고 연결된 이 주행 충전 배선을 연결하시, 아웃풋에 꼽으시면 여기에 남아있는 전압이 지금 파워뱅크에는 십삼 볼트가 찍히시죠? 십삼 점 이 볼트가 찍히시니까 파워뱅크 전압이 높기 때문에 시동 배터리 쪽으로 전기를 흘려주실 거예요. 한번 꼽아 볼까요? 딱 꼽으면 지금 파워뱅크에서는 배터리가 지금 삼십 암페어 정도 빠져나가고 있고요. 지금 시동 배터리는 이십오 암페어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어요. 어, 전압도 어, 금방 십이 점 칠 볼트까지 올라갔죠. 네, 이렇게 파워뱅크로 이제 시동 배터리를 이제 충전을 해주시는 거죠. 이렇게 충전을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좀 그럼 어느 정도의 전압이 사-, 바로 하시기에는 조금, 음, 파워뱅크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한 오 분 정도 이런 요 상태로 이제 시동 배터리를 충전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. 지금 전압이 십이 점 칠 볼트까지 올라왔는데 한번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자, 브레이크를 밟고, 오, 잘 걸리죠? 지금 정상적으로 시동이 걸려 있, 걸려 있고요. 한번 뒤에 가서 볼게요. 지금 정상적으로 시동이 잘 걸렸고요. 지금 시동 배터리는 오십 암페어 정도로 지금 충전이 들어가고, 파워뱅크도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십칠 암페어 정도로 지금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. 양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 거죠. 아, 요렇게 점프를 하신 다음에는 이 아웃풋에 있는 장, 단자는 바로 빼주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빼서 다시 주행 충전 쪽으로 옮겨주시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주행 충전 삼십 암페어가 들어가게 됩니다. 이 방법은 이게 비상시에 이제 방, 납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옮겨서 실시하시는 게 좋고요. 평상시에는 꼭 이 주행 충전 쪽에 꼽아 놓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쪽에 꼽고, 그러니까 계속 운행을 하시면 납배터리하고 인산철하고 직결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주의하셔야 되고요. 하지 말, 절대로 하지 마셔야 되고, 꼭 점프할 때만 한 번만 꼽았다가 시동 거신 다음에 바로 또 옮겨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사항으로 그 파워뱅크를 가지고 그 납산 배터리가 방전이 되었을 때 어떻게 살려서 점프를 할 수 있는지, 어, 시험을 해봤고요. 뭐 요런 테스트 말고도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더 다양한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